데자부가 느껴지게 하지 마요. <laughs>
어,
또 이 캐브가 진짜 잘 먹을 때는 엄청 잘 먹긴 함.
시작했어요?
예, 저 아직 스폰 안 했어요. 아, 그리고 버기님, 그 힐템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부목이랑 밴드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네.
그런 거는 포켓에 넣어놓고 그 사, 오, 육 번 해놔요. 그, 그게 좀 편해요.
어, 네.
그게 좀 편해요. 급할 때 써야 될 때면 가방에 들어가서 직접 쓸 수는 없으니까. 유탄 쏘시게요? 유탄은 오바. <laughs> 유탄 쏘시면 그때부터 그때부터 에이아이한테 적대됨.
맞지? 좀 말했긴 한데 참을게.
나 시작하셨음?
예, 저분 시작하셨어요.
네, 저는 들어왔어요.
컴퓨터 사양이 제일 좋으신 여기서.
와,
에?
부럽다.
아, 그리고 먼저 아, hyunbergi님 먼저 근처에 파밍하고 있어요.
설마요.
그러면
네.
삼십오 분 게임이었어요 지금.
오, 저도 시작함.
오, 내가 제일 느려.
저 퉁구스카 했어 지금.
저 여기 퉁구스카 밑에 벙커 있어요.
예, 저분도 퉁구스카이.
아, 갈게요.
전, 전, 전 통,
벙커는 안 떴고 저 유탄 위에 있어요? 여기 있구나, 뒤에. 님 뒤.
네.
아, 전 통구스카 있잖아요.
네.
네.
전 통구스카라 안 부르고 그냥 유탄 언덕이라 부르는데. 기차역 옆에 유탄 언덕.
퉁구스카라 불러야 알아듣는 사람이 좀 많더라고.
이 뭔
저기 지역명이 좀 애매해가지고.
베라란 탄, 탄창이.
뭔가 콜팍 벗으세요 그거. 그냥.
그, 그 오토바이 헬멧 버리래요.
어떤가?
오토바이 헬멧, 오토바이 헬멧.
어.
근데 제너럴 제너럴님 저 저 파밍하는 것처럼 하시면 좀 답답해 하실 것 같은데 제너럴님이면.
음. 네?
<laughs> 저 사물함 다 열고 그렇게 가.
왜요? 에이, 돈 없으면 그거 해야 되는 사는 게 맞긴 한데.
님, 님 돈 없는 건 아니잖아요.
저는
어, 깜짝이야.
님은 님은 레이더 레이, 님은 레이더 잡고 막 그러시잖아요 계속.
뉴비니까. 저는 제 그렇긴 하죠? 얘도 콜팍이네.
아, 유튜브 만나.
예.
아, 그리고 제너럴님 제가 어제 지금 누가 따라가고 있는 님? 님 예? 누구 따라가고 있어요 지금?
네?
다들? 다들 누구 따라가는 중?
삼 층까지 가셨나
완전
흑마 들어왔어요.
혹시? 아, 흑마 들어왔어. 뭐야, 유저 있다.
누구지?
유저 있어요. 못 잡았고 죽진 않았는데. 와, 저 어떻게 살았냐?
Интересно, до скольки
근데 곧 있으면 감.
응.
어디 있어요? 이 층에 있나요? 예?
삼 층에 있어요, 삼 층에. 저 근데 곧 있으면 갈 것 같아.
아, 약 먹는 소리 들린다.
약 먹은 건 다.
아, 저, 죄송해요.
죽었어요?
네. <laughs>
말이 되는 소리를 해!
보니까.
도구테 케이스 드리면은 알죠? 팬티 그 파우치에 넣는 거?
Oh my.
어, 나 스포나 뭐야 같이 하는 거 하나 생겼다. 어, 여기 바로 밑에네, 바로 밑에네. 따라오세요.
네. 앞에 앞에 누구 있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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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네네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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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먹어 이거.
빨리 드셔요.
팔아 팔아.
네네네네.
싫어. 왜 팬티 넣어?
에, 먹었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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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팬티 넣었어. 따라 따라.
예, 님 따라와요. 그 지하로 내려왔어요. 지하, 지하.
어, 잠깐만, 키 안 가졌다. 님 키 있죠?
저 없는데?
아, 조졌네? 아, 야, 아군이구나.
깜짝이야. <laughs>
어, 저 아군이구나.
저, 저, 저.
저 키 없는데? 이거 다시 와야 될 것 같은데?
님, 님, 여기, 여기 붙어봐, 붙어봐. 여기 붙어.
He fucked up.
안 찍혀요, 안 찍혀요.
일로 와봐. 아, 모르겠네.
안 찍.
아, 한 마리 잡, 잡았어.
어림없는 볼.
오!
Good.
좋다. 바로, 바로 탈출.
내려가자. 저희 좀만 싸우다 갈까요?
어?
싸우러 갈까요?
여기 키 아닌데요?
어?
여기요?
아.
아, 아, 또, 또 안 챙겼어, 깜빡이.
아, 아.
돌겠네.
아,
안 돼. 안 돼.
위에, 위에 발소리, 위에 발소리, 위에 발소리 주시면?
그냥 탈출할까? 이번 판도 빠르게.
이쪽 있어요? 반대편에? 나갔어요?
반대편? 좋다, 이거 사월이 안 되는데.
아까 뭐 탈출구 쪽으로 빠져나간 것 같아. 아, 예, 다시. 오!
그렇다고, 너도. 와, 씨, 나. 또락스. 체력이 많이 심상치가 않아.
맞았나? 왜 안 오지?
잠깐 기다려봐요. 폭 던져볼게요.
와, 씨, 신낙자 진짜. 에바다.
야호!
없고, 뺐어요.
오호이. 좀 빼다니. 어.
탈출구, 탈출구 쪽.
했네요, 이거 탈출.
아이, 재미없네 이 친구. 아.
이번에, 이번에 꼭 체, 키 챙겨와야겠다. 씨. 깜빡 잊었다.
이번 판에 챙겨오지.
<laughs>
몇 번째야 이게.
Eternity later.
이번, 이번에도 매칭 빨리 잡히면 좋겠다. 하긴 어디를 스폰이지?
아, 오, 오, 오.
인데? 뒤로 달려. 조심해요, 앞에 유저.
네?
정면에 무조건 유저 있어.
있을 텐데?
블러드비?
스카브. 어? 없을 리가 없을 텐데.
지하로 빠졌나?
아니 어떻게요? 폭 가요 바로? 폭 가볼게요.
어, 까봐요 한번.
네, 복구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거나 먹어라!
응?
바로 지하로 가볼까요? 어떻게요?
가보죠.
지하로 가시죠.
지하에 없는데요?
어, 어.
저 탈출함. 전 탈출할게요.
다시. 뒤로 잡자.
내일 봬요.
아, 네, 수고하셨어요.
아, 쫑바.
쫑바.
또 있어요, 안쪽에.
진실의 방으로.
죽었네? 아, 오케이.
뭐야? 아, 둘이네. 둘이에 둘.